샬롬! 오늘은 8월 19일 화요일이에요. 어느덧 12일차입니다. 우리 화요일은요, 그림으로 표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내 모습을 표현해보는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은 에스더에 대해서 에스더 4장 13절에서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다 함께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친구들, 오늘의 말씀에 대해서 해설해 줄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는 에스더 왕후가 나와요. 에스더는 왕비가 되었지만 유다 민족이 모두 위기에 처한 상황이었어요. 그때 에스더의 사촌 오빠이자 그녀를 키운 보호자였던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말했어요. 에스더, 지금 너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는 바로 이때를 위한 것이 아닐까? 에스더는 두려웠지만 믿음으로 결단했어요. 금식하며 기도한 후 왕에게 나아가겠어요. 죽으면 죽으리이다. 자신의 생명을 걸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로 한 것이지요. 우리도 어떤 때에는 용기가 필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에스더처럼 하나님을 믿고 용기 있는 결정, 하나님의 뜻대로 내리는 결정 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자, 오늘은 그림으로 묵상하는 날이에요. 말씀을 읽고 생각나는 한 장면을 네모칸 안에 그려보세요. 에스더 왕비가 결단하는 용기를 내는 모습을 그릴 수도 있고요. 모르드개와 함께 대화하는 모습, 아니면 하나님께 모두 모여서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모습, 다양한 모습들을 그릴 수 있겠지요. 여러분의 모습을 그려낼 수도 있을 거예요. 한번 자유롭게 상상해서 풍성하게 그림을 그려보세요.
여러분, 다 그림을 그렸나요? 어떤 그림을 그렸을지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이 왜 그 그림을 그렸는지, 어떤 마음이 떠올랐는지 여기 아래 칸에 글씨를 한번 적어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그림에 대한 설명이나 이유를 적어주세요. 다 적었나요? 오늘 에스더에 대해서 말씀을 읽고 묵상했어요. 오늘 그림을 그리면서 들었던 생각이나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한 문장으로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자, 여러분 기도문을 다 적었나요? 오늘 기도문을 적은 대로 오늘 하루를 기도한 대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한여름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묵상한 말씀들이 내 안에 가득 새겨지기를 원해요. 에스더 왕비가 결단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를 선택한 것처럼 우리도 위기에 있을 때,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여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우리 내일 오전 9시에 만나요. 안녕!